미용실 앞을 서성이던 칠십 대 어르신이 한 말이 충격입니다. 그날 제 미용실 문 앞에 한 어르신이 서 계셨습니다. 들어오려는 듯 또 발걸음을 돌리려는 듯 한참을 망설이시더군요. 저는 손님 머리를 하다 말고 다가갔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예약 안 했는데 머리 못 하겠죠? 죄송해요.
그분의 손은 떨리고 눈빛엔 주눅이 가득했습니다. 알고 보니 이미 다른 미용실에서 여러 번 거절을 당한 뒤였죠.
요즘 다 예약제라는데 제가 그걸 잘 몰라서요.
그 말에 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. 저는 얼른 자리를 마련해 따뜻한 차를 드리며 머리를 정성껏 손질해드렸습니다. 시술이 끝난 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늙은이가 이런 데 와서 미안합니다. 그런데 참 행복하네요.
그 환한 미소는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. 어르신의 미소가 여러분 마음에도 전해졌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